안녕하세요. 천기누설TV 최희철입니다. 오늘은 인사이트 에듀 주현웅 대표님과 함께 광주 전남 지역 학생들을 위한 입시 컨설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이렇게 많이 바쁜 시즌인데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희 구독자분들께 인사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인사이트 에듀 대표 주현웅입니다. 현재 광주에서 교육 컨설팅 전문법인을 운영 중이고, 이전에는 고등학교 교사로 십 년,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미래교육 강사로 약 팔 년 동안 활동을 했었습니다. 지금은 서울, 광주, 제주, 구미 지역에서 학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예, 오, 공교육 현장에서도 십여 년을 계셨군요. 전국적으로도 컨설팅 업계에서는 상당히 드문 경우인데 광주 전남 지역에서 주요 활동을 해주시니 너무 놀랍습니다. 저희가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할 주제가 여러 가지인데 오늘은 일단 고교 학점제와 관련된 내용으로 현재 예비 고일들, 그러니까 중삼들이 알아야 될 이야기로 시작을 해보고자 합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많은 학부모님들, 학생, 심지어는 학교 현장에 계시는 선생님들까지도 방금 말씀해주신 고교학점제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듯합니다. 저는 정확하게 명칭을 정한다면 고교학점제보다는 선택교과제라는 말이 좀 더 맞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선택교과제요. 고교학점제보다는 확 더 와닿는 표현입니다. 네.
네, 그렇죠. 원래는 학생들이 진로와 관련하여 원하는 과목을 학기별로 선택하여 듣고 해당 과목과 학점을 이수하게 되면 진급과 졸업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대학 학점제와 같은 시스템을 계획했었는데, 실제 운영은 다양한 교과를 학기별로 선택하는 것 외에는 이전 진급, 졸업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 교육 환경과 교육과정에서 완전한 고교학점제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저희도 예전 초기 방송에서 고교 학점제의 내용을 설명드리면서 이 제도의 부족한 점들을 언급하면서 고개를 갸우뚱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일단 전과목에 대한 절대평가가 이루어져야 가능한 일이고 기준점수에 미달한 학생들에 대한 대책이 너무나 막연하고 떠넘기기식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번 풍암고 일 학년 수학시험처럼 낙제생이 없도록 최대한 쉽게 내려고 했던 의도가 그 부작용의 한 예라고 생각 들고요.
네, 그런 면이 있습니다. 예비 고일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특별하게 따로 알아야 하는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운영 중인 기본 시스템 이해와 함께 과목 선택, 등급제 이해, 입시에 미치는 영향 정도 알아두시는 게 필요하겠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보다는 훨씬 전문가이신 주현웅 대표님을 모신 이유입니다. 그럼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고교학점제 도입으로 인해 가장 큰 교육과정의 변화는 학기제 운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기제 이해가 중요한 이유는 진로 관련 과목 선택이 입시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교과 과목의 수업 및 수행평가 활동과 학교생활 기록부의 교과 세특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또 학기제로 변경되면서 학기별로 세특을 기록하는 시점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십이월부터 이월까지 학년 진급 시기에 세특을 기록했던 반면 지금은 학기 마감이 기본 지침입니다.
아, 그럼 일 년 단위로 진행되었던 세특 기록사항이 육 개월 단위로 더 세분화되고 그럼 그 뒤로 변경도 당연히 불가능하게 되는 건가요?
네, 원래 지침은 그러했었는데 학교 현장을 고려해보면 학기 마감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에서도 지침을 변경하여 학년말 마감이었던 부분들을 학기말 마감으로 제한하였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선생님들의 전출입을 고려한다면 학기 마감에 신경 써야 합니다. 또 하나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오 등급제에 대한 이해와 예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절대평가였던 과목들이 상대평가로 바뀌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학기제와 맞물려 있는데 예전 진로 선택 과목들은 에이비씨 성취도 평가여서 일정 성취 기준을 충족하면 수강학생 전원이 에이 등급을 맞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든 과목이 오 등급 상대평가로 바뀌면서 등급을 구분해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를 조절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즉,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모든 과목의 내신 공부가 필요하게 되었다는 이야기겠죠. 예를 들면 진로 선택이었던 물리 이 과목이 등급이 없었기 때문에 수행평가와 지필평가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만 되면 에이 등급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상대평가가 아니다 보니 시험도 어렵지 않게 출제된 부분도 있었고 심지어는 물리 이 수업 시간에 수능 물리 일 수업 시간으로 파행 운영하는 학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상대평가로 오 등급이 구분되기 때문에 수업과 평가가 정상적으로 진행되리라 예측되고 특히 등급의 구분을 위해 지필평가 성적을 주로 이용하리라 여겨지기 때문에 이 과목들의 내신 준비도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 점들이 미리 알고 있어야 할 부분이고요. 네, 그럼 예비 고일들이 꼭 챙겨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비 고일 학생들에게 권장하는 부분은 진로에 대한 고민과 교과목에 대한 기본 이해가 필요하다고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진로는 직업이 아닙니다. 직업에 대한 고민이 아닌 진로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이 필요합니다. 대학 진학 후 어떠한 분야와 내용에 대해 공부하고 싶은지 세부적이지 않더라도 큰 틀에서 고민해보고 어느 정도 방향 설정이 필요합니다. 이와 함께 해당 분야에 필요한 교과목 연관성을 이해해야 고등학교 과목 선택에서 혼란을 겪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진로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교과목의 연관성 파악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고등학교 진학 전 진로 상담과 교과목에 대한 상담을 받으시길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인의 잠재력이나 관심사항 등의 고민이 가장 적을 중학교 시기에 그런 것을 사전에 어느 정도 플랜을 잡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할 뿐더러 오히려 부모님들의 의견이 많이 반영된 그런 일들이 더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대학의 입학사정관들이 오셔서 설명하는 내용을 참고하면 좋은데 진로에 대한 이해를 조금 달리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정 학과나 직업을 진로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대학 진학 후 어떤 분야에 대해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전문성을 갖추고 싶은지를 고민해 보길 추천합니다.
문과와 이과의 구분을 없애고 교차 지원이 가능해진 게 벌써 십오 년 가까이 됩니다. 생명과학과 관련된 연구를 위해서도 문과 과목이라 여겨지는 사회문화나 윤리와 사상 과목의 내용에서 진로와 관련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직업, 특정 연구를 진로로 선택하기보다는 크게 연구하고자 하는 분야와 내용을 고민해 보길 추천합니다.
네, 객관적으로 아이의 성향을 잘 파악할 수 있도록 그런 검사들도 있습니까? 그런 걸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공급도 가능할까요?
여러 검사들이 있긴 하지만 신뢰할 수 있다, 없다가 아닌 참고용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인사이트 에듀에서도 해안심리연구소와 함께 진로, 심리, 학습 검사들을 진행하고 있지만 반드시 전문가의 해석이 필수적이고 학습, 진로, 학교 생활을 위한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와 함께하는 해안심리연구소 소장님이 광주 대부분 학교와 계약을 맺고 진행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만 실제 해석은 개별 상담으로밖에 진행될 수 없습니다. 학교에서 진행된 단체 검사의 효과는 미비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저도 해안심리연구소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들었습니다. 나름 지역에서는 상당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일단 그럼 공적인 영역인 학교나 교육청에서의 성향 파악에 대한 완벽한 커버는 힘들다는 말씀인가요?
학교가 소규모여서 학생 수가 적다면 가능할지 모르겠으나 광주 지역 내 학교의 규모에서 학생들을 커버하기엔 물리적인 시간과 비용에서 한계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광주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혹시 중삼 학년 상담이 있으실 때 주로 추천해 주시는 고등학교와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참 어려운 질문인데요. 네, 딱히 추천하는 학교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을 보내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방송에서 오픈할 수는 없지만 꼭 말리고 싶은 몇몇 학교들은 있기는 합니다. 학생 수가 많지 않으면서 일, 이 등급인 상위 학생들의 학생부가 좋지 않은 학교나 과목별 수행활동에 현저하게 경쟁력이 없다고 판단되는 학교들이 그런 학교들입니다. 심지어는 수시와 정시에 대한 이해와 구분 없이 준비시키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어느 학교를 방송에서 추천하기엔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요?
네, 아무래도 주관적인 판단이라 여길 수 있어서 법적인 소송을 감당하기 힘드시겠죠? 네, 그럼 화제를 잠깐 돌려서 광주 지역의 컨설팅 업체가 요즘 많이 등장을 하는데 어마어마한 비용을 내고 컨설팅이나 입시교육을 받은 저도 함부로 상담을 해주지는 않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신뢰가 가지 않는 업체들이 많은데 어떻게 필터링이 가능할까요?
아, 참 음, 어려운 질문이기도 하죠. 교육, 학습, 입시 컨설팅은 매우 조심스럽고 오랜 시간의 노하우와 전문성이 갖춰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특별한 자격이나 기준이 있더라도 신뢰할 만한 컨설턴트를 만나기가 어렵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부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네.
우선 교육, 학습, 입시 컨설팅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야 할 것 같습니다. 컨설팅은 현재 상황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솔루션의 제공입니다. 단순히 학생의 데이터만을 가지고 해석해주는 일은 학교 선생님이나 학원 선생님, 학부모, 온라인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중요한 부분은 학생이 지금 처한 현재 상황을 정확히 분석하여 그에 적절한 대안책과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가입니다. 다음으로는 학교 현장의 경험이나 이해가 충분히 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입시의 시작과 끝은 공교육입니다. 학교 현장, 학교 활동, 선생님들의 업무, 학사 일정, 학교의 업무 프로세스, 학교 생활기록 과정에 대한 이해 등이 되지 않으면 아무 필요 없는 최고급 약을 복용하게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입학사정관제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입시의 또 다른 주체는 학생을 선발하는 대학입니다. 입학사정관의 선발 방향과 의도, 평가자를 이해하지 못하면 자신만의 평가 기준이 입학사정관의 기준이라고 착각하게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생활기록부의 항목별 이해가 필요합니다. 학교 생활기록부 안에는 다양한 항목들이 존재하고 각 항목이 갖는 의미들이 있습니다. 항목에 대한 의도와 의미들이 제대로 파악되지 못할 경우 각 항목이 요구한 내용을 가이드하기 어렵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교육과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과목별 세특 기재를 위해서는 각 교과에 대한 교육과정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교육과정이 이해되지 못한 대표적인 사례를 소개하자면 서울 대치동의 유명한 모 컨설팅 업체의 사례가 있습니다. 신소재 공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친구의 음악교과 세특 내용으로 금관악기와 목관악기의 차이점 탐구 기재를 권장하였습니다. 음악교과 교육과정의 교과 목적과 목표, 역량과 동떨어진 교과 세특 탄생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컨설팅했던 친구들의 기간과 변화, 결과의 신뢰성 확인이 필요합니다. 단순 일회성 컨설팅으로 한두 명 특별한 결과를 신뢰성이라 보기는 어렵습니다. 해당 학생이 컨설팅을 통해서 합격했다기보다는 내신 성적, 지원 전략, 학생부 등 여러 요인으로 합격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떠한 컨설팅을 진행했는지, 어떠한 과정이 있었고 어떠한 성과로 나타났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인사이트에듀 대표이신 주현웅 대표님을 모시고 예비 고일들의 컨설팅에 대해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컨설팅과 입시에 대한 저희 방송의 메인 패널로 많은 정보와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광주 지역의 학생들이 굳이 서울까지 가는 수고를 하지 않더라도 꿈꾸고 기대하는 분야와 대학 진학의 준비를 충분히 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천기누설TV 최희철, 감사합니다.
주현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